그래서 파일에 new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700에 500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써놨죠. 전경색을 먼저 변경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경색을 050D 24. 자, 배경색을 0A 9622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라디언트로 변경한 다음에 밝은색 위로 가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레이어 추가. 그 다음에 여기 기본색을 바꾸시면 되고요. Alt Delete. 그래서 필터에 렌더에 두 번째 구름 효과 있죠. 얘를 누르시면 되고요. 컨트롤 F 눌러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블렌딩 모드를 변경하겠습니다. 블렌딩 모드를 소프트 라이트. 이제 바닷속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에 또 이제 레이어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검정색으로 칠하고 필터, 렌더의 두 번째 구름, 컨트롤 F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줄여주시고 블렌딩 모드를 이제 소프트 라이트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투명도를 35 정도 주겠습니다. 근데 이제 느낌이 안 사니까 필터 가서 필터 갤러리 가면은 여기 이제 Plastic Warp라고 주시면 이제 이렇게 바닷속 느낌이 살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지우개 있죠. 이제 레이어 마스크 이용해서 여기를 이제 브러쉬를 이용해서 지우겠습니다. 이렇게 지우겠습니다. 아, 35로 좀 바꿔야 되겠네요. 투명도 안 됐네요. 반드시 이제 요 35 줘야 됩니다. 이게 빠졌네요. 얘를 반드시 35로 투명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바닷속 느낌이 살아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하겠습니다. 복사한 다음에 컨트롤 T 상하 대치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스크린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이런 느낌이 나시고요. 그 다음에 빛 내리는 느낌을 만들 겁니다. 레이어 하나 추가하시고, 그 다음에 다각형 올가미. 그래서 얘를 패드 30 정도 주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유리 깨진 것처럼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주시고, 이제 흰색으로 바꾼 다음에 Alt Delete. 투명도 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 사진을 이렇게 가져오시고요. 물고기를 따보겠습니다. 물고기를 이제 이거를 매직봉 이용해서 컨트롤 Shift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물고기 경계선이 너무 살아있으니까 블러 툴 이용해서 경계선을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. 그래 좀 더 자연스러워집니다. 그리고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바닷속에 있는 것처럼 만들려면은 블렌딩 모드 있죠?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복사, 복사, 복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